육십 세 이후 친구를 모두 끊었더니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다. 육십 세가 넘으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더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장면 혼자 벤치에 앉은 노인, 칠 초 유지. 외롭지 않기 위해서, 건강하게 늙기 위해서, 혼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정반대의 선택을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장면 오래된 연락처 수첩, 육 초 유지. 친구를 늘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줄인 사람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거의 다 정리한 사람들. 장면 지워지는 연락처들, 팔 초 유지. 그들은 말합니다. 그때부터 인생이 달라졌다고. 이제야 숨을 쉴 수 있게 되었다고. 오늘은 왜 어떤 사람들은 노후에 친구를 끊고 나서야 비로소 편안해졌는지 그 이유를 불교, 철학, 심리학, 성리학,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언어로 차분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이런 조용하고 깊은 이야기가 지금의 삶에 작은 쉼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 채널은 소음 없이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조용히 하지만 깊게 말이죠. 젊을 때의 인간관계는 가능성과 교환의 영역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나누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함께 성장합니다. 그때는 관계가 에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만나면 힘이 났고 대화 후에는 뭔가 배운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관계는 다릅니다. 대부분은 의무와 필요로 바뀝니다. 안부를 묻는 전화가 이제는 부담이 되고 만나면 과거 이야기만 끝없이 반복되고 헤어지고 나면 더 지쳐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정서적 에너지 손실 관계라고 부릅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데 쏟는 에너지보다 그 관계에서 얻는 에너지가 훨씬 적은 상태. 문제는 노년에는 이 에너지가 더 이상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처럼 하룻밤 자면 괜찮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관계를 줄이기 시작합니다. 도망이 아니라 정리로서, 회피가 아니라 선택으로서 말이죠. 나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라고 그들은 조용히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괴로움은 고통 그 자체가 아니라 집착에서 온다고. 병이 고통이 아니라 병에서 벗어나고 싶은 집착이 괴로움입니다. 죽음이 고통이 아니라 죽음을 두려워하는 집착이 괴로움입니다. 사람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과 계속 연락해야 한다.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혼자가 되면 안 된다. 장면 불안한 표정, 육 초 유지. 이 생각 자체가 이미 고의 시작입니다. 노년이 되면 관계는 자연히 사라집니다. 누군가는 세상을 떠나고, 누군가는 멀리 이사를 가고, 누군가는 건강이 나빠져 연락이 끊깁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무상의 질서라고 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아무것도 영원히 머물지 않는다는 진리. 억지로 붙잡지 않을 때 마음은 오히려 고요해집니다. 친구를 끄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놓았을 뿐인 사람들. 장면 명상하는 실루엣, 팔 초 유지. 그들은 그제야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바람소리, 새소리, 그리고 자신의 숨소리까지. 성리학에서 말하는 이상적인 인간관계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군자는 무리하지 않는다. 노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의 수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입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화합하되 부화내동하지 않고 소인은 부화내동하되 화합하지 않는다. 즉, 진정한 관계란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는 관계입니다. 많은 친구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일. 성리학에서는 이를 수신이라 불렀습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닦는 일. 서양 철학자 쇼펜하우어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고독을 견디는 힘으로 완성된다. 장면 혼자 걷는 뒷모습, 팔 초 유지. 혼자라는 것은 부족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충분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노년의 친구를 정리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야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다고. 이제야 나로 살 수 있게 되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하지만 심리학은 분명히 구분합니다. 외로움 원하지 않는데 혼자인 상태, 타인의 부재가 고통인 상태, 고독 스스로 선택한 혼자, 자신과의 만남이 시작되는 상태. 장면 창가에서 차 마시는 모습, 팔 초 유지. 노년의 고독은 삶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생각이 깊어지고 감정이 잔잔해지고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습니다. 고독은 인생의 후반부에서 진정한 자기를 만나는 여정이다. 친구를 정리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가 짧아졌다. 마음이 가벼워졌다. 장면 가벼운 표정, 오 초 유지. 남의 감정에 덜 흔들린다. 이것은 상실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나를 소모시키던 관계에서 벗어나 나를 채우는 시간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 하나. 이 사람들은 모든 사람을 미워해서 떠난 게 아닙니다. 그들이 내려놓은 것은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 의무만 남은 관계, 나이 때문에 유지하던 관계.
그리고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침묵 속의 평안. 혼자 마시는 차 한 잔. 아무에게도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하루. 육십 세 이후 친구를 모두 끊었더니 인생이 바뀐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는 남에게 맞추는 삶이 아니라 자기에게 돌아오는 삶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혼자는 실패가 아닙니다. 늦게 도착한 자유일지도 모릅니다.